범부의 집지명호 수행법 정공법사. 집지명호는 수행하는 방법입니다. 집지는 반드시 대세지보살께서 우리들에게 가르쳐주신 육근을 모두 거두어들여 정념을 이어가는 염불원통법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렇게 명호를 집지하여야 상응합니다. 그러나 견사번뇌를 끊지 못하면 서방극락세계에 태어나는 것은 범부입니다. 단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여기서 미단은 멸단을 말합니다. 멸단은 확실히 쉽지 않습니다. 만약 멸단하면 현전에서 아라한과를 증득합니다. 우리들이 왕생하는 조건은 그렇게 높을 필요가 없고 단지 번뇌를 조복시키는 복단이면 충분합니다. 복단은 번뇌를 조복시켜 안으로 머물게 하는 것입니다. 번뇌를 끊지 않고 그것을 조복시켜 머물게 하여 번뇌가 작용을 일으키지 않게 하면 결정코 왕생할 수 있습니다. 만약 진실로 견사번뇌를 끊는다면 범성동거토에 왕생하는 것이 아니라 방편유효토에 왕생합니다. 그래서 우리들 공부는 번뇌를 조복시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방법으로 조복시킵니까? 한마디 부처님 명호를 집지하는 것입니다. 고인께서 생각이 일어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다만 알아차림이 늦는 것만 두려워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에서 염은 바로 번뇌입니다. 어떤 생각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나쁜 생각도 번뇌이고 선한 생각도 번뇌입니다. 나쁜 생각이든 선한 생각이든 모두 필요 없습니다. 첫 번째 생각이 일어나면 두 번째 생각은 바로 아미타불이어야 합니다. 이 한마디 아미타불을 불러서 그 생각을 없애어 망념이 이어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망념 한 생각 한 생각이 이어지는 것을 망념이 일어나 현행함이라 합니다. 한마디 부처님 명호를 불러서 번뇌, 즉 생각을 억제해야 합니다. 고인께서는 이것을 뿌리를 제거하지 않고 돌로 풀을 누르는 것에 비유하였습니다. 단지 염불로 생각을 억제하기만 하면 공부가 등력하고 염불이 상응합니다. 생각이 억제하지 못하면 방법이 없습니다. 당연히 한번 생각하기 시작하면 망념이 없어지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떤 분이 저에게 말했습니다. 저는 염불을 할수록 망상이 많아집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생각이 없을 때 망상이 없는 것처럼 생각을 할수록 망상이 많아집니다. 실제로 이런 상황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실제 상황은 평상시 망념이 이렇게 많아도 당신이 발견하지 못하고 지내다 염불을 하면 비로소 자신에게 망념이 이렇게 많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렇게 무섭습니다. 그러나 발견한 후 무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부처님 명호를 반드시 염하기만 하면 됩니다. 염불하면서도 여전히 망상이 일어나더라도 그것을 상관하지도 아랑곳하지도 마시고 단지 부처님 명호에만 주의를 기울이고 망상에 신경을 쓰지 마십시오. 망상에 주의를 기울이면 망상은 갈수록 많아집니다. 근본적으로 망상에 아랑곳하지 마시고 단지 생각을 부처님 명호에 관조합니다. 이렇게 하다 보면 망상이 점차적으로 줄어들고 부처님 명호를 불러서 점차 등력합니다. 옛사람들의 경험으로는 대체로 긴 향이 하나 타는데 1시간 반이 걸립니다. 1시간 반 염불하는 동안 3개 내지 5개의 망상이 일어나면 공부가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향 하나를 태우는 동안 망상이 없으려면 아마 10년 내지 8년이 걸릴지도 모릅니다. 열심히 염불하든 열심히 염불하지 않든 결코 해낼 수 없습니다. 이로써 염불의 망상이 뒤섞여 있을지라도 이런 것에 개의치 말고 반드시 열심히 염불하기만 하면 됩니다. 정은 정과로 아침 저녁 기도 일과를 말합니다. 우리들은 매일 1시간을 정에 염불합니다. 산념은 평상시 틈을 내어 염불하는 것을 말합니다. 산념은 많고 적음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당연히 많을수록 좋습니다. 그러나 정과는 날마다 빠뜨려서는 안 됩니다. 미국처럼 일반적으로 일하느라 매우 바쁘고 스트레스도 상당히 심한 곳에서는 아침 저녁 일과를 빠뜨리지 않도록 아침 저녁 일과를 적게 정할수록 좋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래야 당신이 빠뜨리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1시간 염불하라고 하는데 어떻게 시간을 내겠습니까? 불가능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가장 좋은 것은 십년법을 사용해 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십년법에 걸리는 시간은 고작 5분이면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이면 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년법을 사용해 보십시오. 십년법은 한 호흡이 다할 때 한 번 염불하여 10번 호흡하는 것입니다.
집에서 불상이 있으면 불상 앞에서 염불하고 불상이 없으면 얼굴을 서쪽으로 향하고 염불하면 감흥을 얻습니다. 아미타불을 염할 때 아미타불 넉자로 염해도 좋습니다. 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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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미타불. 이것을 한 호흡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10번 호흡하는 동안 염하면 좋습니다. 시간도 짧아서 그리 길지 않습니다. 아침에 세수를 하고서 아침 일과를 하고 저녁에 잠들기 전에 저녁 일과를 하면 시간을 허비하지 않을 것입니다. 평상시는 산념입니다. 산념의 정과가 아니고 시간이 나면 염불하는 것입니다. 삼배구품은 당연히 번뇌를 조복시키는 공부입니다. 이 공부가 깊어질수록 당신의 품위가 높아집니다. 번뇌를 끊지 않고 조복시켜 머무는 것입니다. 과거에 어떤 사람이 저에게 물었습니다. 일부 염불인이 임종할 때 언제 가는지 알고 또 병에 걸리지 않고 선 채로 가기도 하고 앉은 채로 가기도 하는데 저는 어떻게 공부해야 합니까? 저는 여러분에게 번뇌를 조복시키는 공부면 됩니다. 범성동거토는 구품이 아닙니까? 상배 삼품이면 됩니다. 우리들은 할 수 있습니다. 그도 할 수 있고 나도 할 수 있습니다. 진정으로 공부가 덩어리를 이루고 싶으면 번뇌를 조복시키기만 하면 공부가 덩어리를 이룹니다. 앞에서 말한 흔념이 두 글자가 있어야 합니다. 싫어함은 바로 우리들이 이 세계를 마음속에서 정말 놓아버리는 것입니다. 세간일체에서 인연에 따르고 집착하지 않으며 따지지 않고 한마음 한뜻으로 정토에 태어나길 구하고 한마음 한뜻으로 아미타 부처님을 친견하고자 하는 마음이 대단히 강렬하면 한마디 부처님 명호는 저절로 상응하고 장래에 왕생합니다. 자기가 선채로 가는 것, 앉은 채로 가는 것을 희망하여도 만약 우리들이 이 세간에 탐욕과 미련이 있고 내려놓지 못하면 이것이 장애가 되어 행할 수 없음을 똑똑히 명백히 알아야 합니다. 세간에서 가장 큰 복보는 재산도 지위도 권세도 아니고 가장 큰 복보는 우리들이 갈 때 소탈하게 가고 자제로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복보입니다. 스스로 잘 알아야 합니다. 서방극락세계에 가서 부처가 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사람의 복보가 이보다 더 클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야말로 진실한 복보입니다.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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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아미타불.
阿弥陀佛，阿弥陀佛，阿弥陀佛，南无阿弥陀佛，南无阿弥陀佛，南无阿弥陀佛，阿弥陀佛，阿弥陀佛，南无阿弥陀佛，南无阿弥陀佛，南无阿弥陀佛，阿弥陀佛，阿弥陀佛，南无阿弥陀佛。